드디어 드디어 정상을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자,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왼쪽에 그냥 평지, 그리고 저기 중간에 보이시죠? 큰 산. 저게 이제 어저께 내가 올라갔던 그 부서진 건축물 있는 거 어디야? 그 다음에 그 마을, 그 밑에 마을이 이제 내가 잤던데 어저께. 그 다음에 해가 뜨고 있고 오른쪽에는 풍차가 돌고 있습니다. 굉장히 시원합니다 지금 여기는. 앞으로 다시 또 어제처럼 이렇게 또 평지에 들어왔습니다. 이 주위엔 이제 아무것도 없고 평야밖에 없습니다. 자, 여기 너무 이뻐서 제가 이 상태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진짜 미쳤어요 여기 지금. 아, 어떻게 저런 들판이 있냐. 와, 진짜 이쁘다. 야, 뭐 걷는데 이런 데가 있냐? 잠깐 쉴까 여기서? 그래. 여기 풍경이 너무 좋아서 여기서 잠깐 쉬면서 물 한 잔 먹고 갈게요. 아, 단풍 이쁘다 이거. 잠깐만 앉아있다 갈게. 잠깐 쉬고 다시 걷습니다. 저 앞에 귀엘이 아니라 길이지, 길. 이름이 길이야, 길. 나 이런 걸 좋아하네. 하여튼 저 앞에 길이 확실히 어제부터 쟤는 걸음이 진짜 빨라. 벌써 날 쫓아왔네. 아까 엄청 멀리서 보였는데. 그리고 이거 도리토스거든요? 먹으면서 걸을까 해서 뜯었는데 아니 이렇게 생겼어. 우리나라 거랑 달라. 우리나라 거는 큰 칩인데 얘는 조그만해. 무슨 그 미츠 사이즈야. 그리고 모자도 비니랑 워머 다 집어넣고 지금 모자도 바꿔 썼습니다. bucket hat으로. 햇빛이 좀 세져서 이제 슬슬. 오늘부터 금요일까지, 앞으로 오늘이 수요일인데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은 날씨가 따뜻하대. 그래서 빨래도 잘 마를 것 같아. 나이스. 왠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쉬고 걸으면은 확실히 발이 안 좋아. 쉬고 다시 걸으려 그러면은 발이 물집도 조금 더 쓸리는 것 같고 발목도 아프고, 근데 또 걸으면 괜찮아진다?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나 봐. 그래도 계속 쉬어야 될 것 같아서 쉬고 있어. 신발 벗고. 아, 길 이쁘다. 열심히 가겠습니다. 갑자기 바가 있길래 그냥 들어왔어. 사실 안 들어와도 되는데 모르겠네. 그냥 들어와 버렸네.
맛있겠다.
Gracias. 직원인데 여기 사장님인데 한국어를 계속해. 하여튼 천천히 또 가볼 건데 먹고 갈게요. 천천히 가지 뭐. 오늘 날씨도 좋은데 숙소도 2시에 연대. 지금 너무 빨라. 내가 지금 9시, 10시도 10시인가 그러는데 지금 뭐 반 조금 안 되게 왔어. 그러니까 천천히 이거 쉬면서 걸어도 괜찮아. 시간이 천천히 걸을게. 아니 방금 뭐 별로 힘들지도 않았거든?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바를 왜 들어갔지 내가? 모자 날라갈 뻔했어. 아니 뭐 배고픈 것도 아니었어. 목마른 것도 아니고 막 춥고 뭐 이런 것도 하나도 없었어. 그냥 계속 걸으면 걸었어. 근데 갑자기 나도 모르게 갑자기 바네, 바다 이러고 갑자기 그냥 들어갔어. 와, 오늘은 진짜 무슨 평야만 있냐 어떡해. 아침에 그 산 하나 넘는 거 빼고 아니 길이 온통 이래. 저렇게 지금 보여? 저분들 방금 지나가셨는데 나를 저분들은 거꾸로 가시는 거야. 산티아고부터 이제 그 반대로 생장으로 가는 거고 역방향으로 걷는 거지. 아니 진짜 오늘 길이 다 이래. 지금 여긴 돌길이라 좀 빡세긴 하고 좀 싫긴 하거든. 근데 지금 발이 뭐 물집 심하지 않아서 괜찮아. 버틸만해. 이제 한 10km 남았겠다. 2시간이면 가겠다. 오늘 20도 맞아. 더워 더워. 쪄 죽겠어 그냥. 근데 바람이 보여? 바람이 엄청 불어서 막 땀 엄청나진 않아. 조금 나. 그래갖고 방금 옷 갈아입었어요. 그 안에 있던 바람막이는 지금 벗었어. 그래서 보여주자면 보이지? 보일라나? 검은 색깔? 바람막이 그냥 가방에 대충 묶었고 지금 바나나 깠습니다. 이제 숙소까지는 5km 남은 것 같습니다. 아마 1시간 10분 정도 더 걸어가면 도착이라. 근데 아직 시간이 12시도 안 됐어. 그러니까 거기 마을 가서도 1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. 아마 돌아다니면서 뭐 마트 갈 수도 있고. 오늘이 중요합니다. 내일 걸어갈 때, 내일 걸을 때 마트나 바가 하나도 없대. 오늘처럼. 오늘은 바가 있었긴 했는데 하여튼 그래갖고 아마 내일은 좀 힘들 것 같아서 오늘 장을 또 보겠습니다. 오늘은 과일 위주로 좀 많이 사겠습니다. 길이 이쁘네요. 바람도 많이 불고 바나나 먹으면서 가볼게.
맛있다. 앞에 뭐 강이 흘러. 근데 이 강이 꽤 길다. 지금 내가 여기 길을, 자, 이 호수의 끝에 왔습니다. 호수의 끝은 이렇게 생겼었네요. 몰랐네. 이런 게 있어. 이게 뭔진 모르겠어. 이 길을 지나가야 되는데 내가. 신기하지? 사진 하나 찍고 가야겠다 이거. 여기 앞에 이제 벤치도 많고 조금 쉬다 갈 수 있을 것 같아. 조금 쉬다 가려고. 자, 지금 마을에 들어왔습니다. 제가 자는 마을이고 지금 한국인들이랑 같이 있어요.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. 아, 오늘 제 점심입니다. 또 마트에서 피자밖에 없어갖고 먹을 게 피자를 한 판 사갖고, 저 위에는 그 내가 불편한 한국인 여자가 오늘 저녁을 같이 먹는다 그래갖고 나는 빠진다 그랬어. 그 원래 한국인 한 6명이랑 먹기로 했는데 나는 빠지기로 했고, 그 선생님들은 그 선생님들끼리 먹고 나는 저녁에 그 콜로라도에서 온 벤 걔 생일이어갖고 아마 거기 생일 파티 가서 저녁 먹을 것 같습니다. 뭐 먹을지는 아직 모르겠고, 아, 그 스페인에 만난 그 길, 그 걸음 빠른 얘, 그 길이 애가 약간 또라이야. 너무 또라이라서 너 뭐 정했어? 식당 정했어? 뭐 먹을래? 뭐 이렇게 물어보면은 막 와, 씨, 계속 이래갖고 일단 왓츠앱 그 번호 받아갖고 좀 이따가 저녁 시간 한 7시쯤 돼갖고 한번 물어보려고 뭐 먹을 거냐고. 하여튼 그래서 빨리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외국에서 먹는 홍시입니다. 숙소에서 지금 씻고 나와서 피자 먹고 홍시 먹으려고 나왔는데 여기 옆에 외국인들 짱 많아. 다 내 친구들이야. 건너 건너 다 알아. 좀 이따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. 걱정 안 해도 돼. 잘 살아. 쟤 지금 스페인어 하는데 조금 이따가 영어 해줄 거야 나한테. 아, 지금 저는 그 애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애들은 무슨 바에 갔고 나는 숙소에서 영상 편집도 하고 좀 누워 앉아있다 나왔어. 애들은 지금 바 갔다가 이제 오고 있대. 왓츠앱으로 뭐 전화도 하고 어떻게 영어가 된다. 소통이 되는 게 신기하다. 여기 붙나 이거? 안 붙네. 아, 하여튼 애들 여기 전 식당 앞에 와 있거든요. 여기 식당에서 펑립 팔고 뭐 이렇다는데 간단하게 뭐 먹으면 좋은데 술도 좀 먹을 것 같고 오늘 누구 생일이라고 하니까 벤 생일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벤 주려고 이거 샀어. 아니 이 새끼 왜 온다면서 안 와? 아씨. 아 그러니까 이 애들을 믿으면 안 돼. 하여튼 국적에 상관없이 그러니까 남자가 뭐 몇 분 뒤면 도착해 이 말은 믿으면 안 돼. 그냥 애들 말을 그냥 더럽게 느껴. 하여튼 아니 애들 올라면 좀 걸릴 것 같아. 애들이 안 보이네. 얘네 오고 있는 거 맞지? 씨, 나 빼고 딴 데 가서 먹는 거 아니지? 아니 내가 나보고 뭐 레스토랑 예약을 하래. 갑자기 한 열 몇 명이 먹는데 부담스럽게. 그래갖고 막 찾아봤어. 막 찾아보고 정했어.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. 뭐가 묻었냐? 성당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. 뭐 있나? 자, 지금 그 미사라고 하는 교회 기다리고 있습니다. 대박이야. 완전 신기하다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! 맥주 좀 마시고 저기 기분 좋아갖고 제 미친 스페인 애가 길이라고 하는 제가 양주를 스트레이트로 돌렸어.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. 그래서 그것도 얻어 마시고 잠깐 나왔습니다. 뭐 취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. 저는 잘 안 취하고요. 근데 얼굴만 좀 빨개져요. 엄마를 닮아서 얼굴이 빨개지고 아빠를 닮아서 잘 안 취해. 우리 누나는 알 거야. 이 삶이 어떤 삶인지. 안 취했는데 자꾸 괜찮냐고 물어보는 이 삶. Yeah!
Like Korean zombie.
Yeah, Korean zombie.
Like Korean zombie. Double, double leg.
<laughs> 아, 언제 가냐 집에. 야, 매일매일 술 먹는다고 살 좀 찌는 것 같다. 부어있냐 얼굴이. 아니, 이제 그 스페인 애가 취해서 진짜 그 샷 돌린 얘가 취해갖고 나랑 계속 나한테 와갖고, 그러니까 쟤가 날 진짜 좋아해. 왜냐면 내가 계속 웃으니까. 그래서 너는 난 너무 행복. 걔가 계속 뭐라 그러냐면 난 너무 행복해. 네가 계속 웃잖아. 그러면서 너 스페인 바르셀로나 오면은 진짜 내 친구랑 내 가족이랑 다 부를게. 너 공항에 떨어지면은 내가 이거 판넬 들고 있을게. 이거를 8번씩 그냥 계속 무한 반복해. 그러니까 사람들 똑같나 봐. 취하면은 똑같은 얘기 똑같이 계속 하는 거 다 똑같나 봐. 계속 똑같은 얘기 계속하고 뭐 얘기하면은 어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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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believe you, I trust you 하면은 계속 나한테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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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don't understand. 계속 나보고 이해 못했대. 너는 이해 못했을 거야 내 마음을. 이걸 계속 반복해. 진짜 무한재생이야 그냥. 그러니까 착하고 좋은데 약간 질리게 한다 사람을. 착해 근데 재밌어. 그리고 사실 나는 한국인들 여기 왔었는데 한국인들도 여기 바에 왔었거든요. 같이 뭐 파티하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 먼저 갔어. 일찍 가셨어. 끝까지 안 먹고. 그게 좀 아쉽다. 이 외국인들 취해서 그네 타고 있는 것 같이 걷자 그래서 그 산책하고 있는데 얘네 그네 타고 있네. 진짜 오늘 crazy night이다. Crazy 밤이다. Crazy 밤.